본격적으로 월간 엠브이피 양의지 선수와 진솔한 이야기 인터뷰로 만나볼 텐데요. 이천이십이 시즌 후반기 리그에서 가장 뜨거웠던 타자였습니다. 사실 시즌 초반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잠시 주춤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. 본인이 생각할 때는 그 시즌 초반에 그 주춤했던 이유가 좀 어디에서 기인했다고 보시나요?
어, 우선 캠프 때 준비했던 게 좀 많이 물거품이 됐던 것 같아요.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경기장에 나갔을 때 좀 무기력하고 링거를 좀 많이 맞았는데 몸이 회복돼가지고 좀 그때부터 좀 성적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.
선수 생활 하시면서 그렇게 시즌 초반에 막 몸이 그렇게 약하다는 걸 좀 느끼고 또 링겔까지 맞았던 적은 거의 없었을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한 십몇 년째 이제 야구를 하고 있는데 개막전도 이제 출전을 못하고 봤던 게 올해가 또 처음 아닌가 싶고, 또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내가 좀 해야 되겠다라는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하려다 보니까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이제 팀원들한테도 많이 미안하고 감독님께도 많이 죄송했죠.
뭐 양의지 걱정은 정말 쓸데없는 걱정이다 라는 말이 팬들 사이에서 돌 정도로 어느새 또 양의지 선수의 타격감이 제 자리를 찾아가고 있고요. 또 팔월 한 달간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. 이 후반기 반등한 비결을 좀 돌아봐 주신다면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?
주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좀 책임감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 진혁이 짐을 좀 덜어주고 저도 이제 더 책임감 있게 하려다 보니까 거기서 또 집중력도 생기고 또 결과도 좋으니까 좀 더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.
사실 노진혁 선수가 그 주장 완장에 대한 부담감이 정말 컸잖아요.
네.
근데 왜 양의지 선수는 부담감이 없는 거죠?
한번 해봤으니까. 네. 동생들한테 좀 더 안 되면 말할 수 있고 주장 배지를 달아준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주장 양의지가 팀을 이끌기 시작하면서 전반기 구 위에 내려앉아 있었던 팀도 서서히 반등하기 시작하더니 이 정규 시즌 막판까지 오 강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. 팀에는 양의지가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본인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신지.
베테랑으로서 좀 더 경기장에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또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해줘야지 팀도 성적도 좋고 어린 친구들도 기량도 많이 올라가가지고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좋은 쪽으로만 얘기 많이 해주고 있어요.
무지하게 바쁩니다. 그러니까 공도 받아야 되고요. 또 타석에 나가서 <laughs> 사 번 타자 홈런도 쳐줘야 되고요. 또 수비도 해야 되고요. 근데 다 잘하시잖아요. 그런 면에서 좀 부담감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좀 경기에 빠지게 되면 어쨌든 팀 분위기가 깔아앉을 수도 있고 아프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부담감도 좀 많을 것 같거든요.
또 사 번 타자라는 자리는 경기에서 빠지면 좀 안 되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부상이 아니면 되도록이면 무조건 시합을 나가려고 하고 있고, 앞에 나가서 좀 더 화이팅 내주고 지켜보고 있고 뭐 안 되면 바로바로 얘기해주고 이렇게 도와주고 있, 있으니까 어린 친구들이 시합 나가도 경기를 좀 잘 풀어가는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뿌듯하기도 하고 있어요.
음.